안녕하십니까, 로이입니다. 소개드릴 코인 XRP 리플 코인입니다. 자, 오늘 뉴스 보시면요, XRP 하락 요인은 세 가지고 26년도 반등 가능성은 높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기사 내용 자세히 보시면요, FX 스트릿은 XRP 약세가 시장 전반의 위험 회피에 따른 결과라고 짚었고요. 그리고 10월 10일 폭락 이후에 암호화폐 전반적인 투자 심리가 급격히 약화됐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긴축 기조가 길어지면서 유동성도 제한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다만 최근 들어 주요국이 점진적으로 완화정책, 통화정책으로 전환하는 조짐을 보이면서 내년에는 위험자산 회복 여지가 커질 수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두 번째 기사 내용 자세히 보시면요, 전문가들은 XRP 투자 가치는 결국 XRPL 뭐죠? 리플랩스가 향후 10년간 국경 간의 결제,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의 결제, 그리고 실물자산 토큰화 플랫폼으로 자리를 잡을 수 있는지에 달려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이 스테이블 코인이 현재 시장에서 얼만큼 영향력을 행사하고 확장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라는 겁니다. 자, 그에 따라서 XRP, 리플 코인 또한 상승력을 가져온다라는 말이 되겠죠. 자, 그리고 XRP 리플 코인 또 하나의 상승 재료 뭐가 있습니까? 바로 이 ETF가 있죠. 자, ETF는 현재까지도 고래들의 자금이 계속적으로 유입되면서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ETF에 대한 기대감은 날로 증가하고 있고 이 스테이블 코인 또한 확장세가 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기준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까지 높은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리플 가격 어떻습니까? 현재 3,078원입니다. 요때 지금 머물러 있습니다. 진짜 기가 차고 말이 안 나옵니다. 자, 다만 XRP 리플 코인의 개별적인 모멘텀에는 변동사항이 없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자, 이 부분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현재 대외적인 이벤트들과 악재들이 시장을 압박하고 있지만 곧 이런 부분들은 해소가 될 것이고, 그에 따라 XRP 리플 코인은 개별적인 모멘텀에 따라 움직임을 가져갈 시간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요, 여기 5,000원대부터 지금 얼마입니까? 3,077원. 전고점 대비 거의 60%가량 빠졌습니다. 자, 또한 여기 차트를 좀 크게 보겠습니다. 또한 여기 언제입니까? 8일 연속 하락하면서 한때는 2,750원대도 이탈을 했다가 다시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나 싶다가도 다시 어떻습니까? 여기 3,250원대에서 횡보, 그리고 현재는 여기 3,000원대에서 3,250원대 여기 박스권 안에서 왔다 갔다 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시점은 바닥권 라인을 단단하게 다지고 있는 중입니다. 자, 우리는 이미 바닥 구간을 여러 번 확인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언제입니까? 올해 11월 21일 요때 우리는 2,750원대를 이탈했다가 재차 3,000원대까지 끌어올리는 모습 여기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지난 4월, 6월 이때도 이탈, 회복, 이탈, 회복 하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는 바닥권과 근접해 있는 단가이고요. 지금 단가 또한 매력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신규로 진입하시는 분들은 지금 정말 좋은 기회이자 찬스입니다. 자, 그리고 이미 리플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평균 단가를 낮출 수 있는 기회라는 겁니다. 자, 우리가 지금 꼭 기억해야 될 건 요 라인입니다. 요 라인 3,000원대 라인을 지지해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시장은 여전히 변동성이 너무 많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장의 흐름을 파악하고 현재 추세가 어디를 바라보고 있는지, 그리고 비중 관리는 어떻게 할지, 그리고 매수와 매도 관점은 어떻게 가져가야 될지, 자, 그에 맞는 대응 전략을 세워서 매매를 진행해야 되는 현재의 시점이라는 걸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은 끝까지 시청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자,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아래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고요. 영상 좌측 하단 부분에 보시면 뭐 있습니까? 더보기 있습니다. 자, 더보기 클릭하시면요, 파란색 링크 있습니다. 링크는 두 가지로 분류되어 있죠. 하나는 모바일 참여 링크, 하나는 PC 참여 링크입니다. 자, 링크 클릭하시고 공유방 들어오시게 되시면요, 제가 실시간 매수와 매도 타점 잡아드릴 거고요. 비중 관리는 어디서 떨어내야 되는지, 그리고 현재 세력들은 어떠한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는지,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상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모든 부분 100% 무료입니다. 자, 금전적으로 나가는 거 전혀 없습니다. 안심하고 보내주셔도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해주셔야 될 건 여기 상단에 있는 따봉 버튼만 한번 눌러주시길 정중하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XRP 리플코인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플랩스는 스테이블 코인으로 글로벌 금융 혁신을 추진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기사 내용 자세히 보시면요. 자, 이 코인은 미국 달러와 1대1로 연동되며 국경을 초월한 결제 시스템에서 신속성과 안정성을 제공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리플랩스는 이번 스테이블 코인이 자사 블록체인 기술을 통해 글로벌 금융 생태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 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자, 24년도에 이제 나왔죠. 그리고 나서 지금 현재 언제입니까? 25년도입니다. 자, 얼마나 확장력을 이어가고 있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다음 뉴스 보시면요. 자, 싱가포르는 XRP RLUSD를 이용한 결제 서비스를 확대 승인했다라고 합니다. 자, 요약 내용 자세히 보시면요. 자, 이 플랫폼은 은행과 암호화폐 기업 등의 추가 인프라 없이 신속한 디지털 결제와 국경 간 거래를 지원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여기 보시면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빠른 성장세와 맞추어 기관과 고객의 효율적인 혁신 결제 솔루션을 제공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다음 뉴스 보시면요. 자, 어떻습니까? 리다페이가 리플과 협력을 해서 나이지리아 나이라화 NGN 실시간 지급 기능을 출시했다라는 말입니다. 자, 이 부분 또한 기사 내용을 자세히 보시면요. 자, 이번 협력에 맞춰 코인을 보내고 그리고 받기 기능도 새롭게 출시했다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리플의 cross-border 결제 솔루션 리플 페이먼츠와 통합을 기반으로 한 실시간 다중시장 지급 확장도 함께 추진을 한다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요. 다음 마스터카드도 인정한 XRP 그리고 리플 결제 패권 장악할까라고 합니다. 자, 이 부분 또한 기사 내용 자세히 보시면요. 자, 스테이블 코인 이야기를 꺼내기만 해도 옛날 초기에는 경계를 했다라고 합니다. 자, 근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은행과 기관이 디지털 전략을 갖춘 것이 기본 요건이 됐다라고 합니다. 자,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리플 최고 경영자임에도 불구하고요. 행사에서 스테이블 코인 수용 확대가 금융 전반으로 퍼지고 있다라고 강조를 했다라고 합니다. 앞서 보신 것처럼요. 자, 리플이 만든 이 스테이블 코인 RLUSD는 출시 이후 지금까지도 계속해서 확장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스테이블 코인은 뭡니까? 달러와 1대1로 연동이 된다라고 했죠. 즉, 달러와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미국이라는 나라 입장에서 보면 자신들의 달러의 가치를 상승시키기 위해서 이 스테이블 코인 또한 키울 수밖에 없다라는 걸. 그리고 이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서 우리는 이제 뭘 할 수 있습니까?
국제 무역에서의 거래, 그리고 국가 간의 송금 거래를 이제 이 모든 부분을 뭘로요? 리플이 만든 이 스테이블 코인으로 결제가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전 세계 은행이 이제 이 리플을 당연히 사모을 수밖에 없는 관점들이 만들어진다라는 겁니다. 현재는 다른 나라에 우리가 송금을 할 때 어떤 걸 이용합니까? 이 스위프트를 이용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XRP가 만든 이 RLUSD를 통한다면 시간과 비용을 줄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제가 예를 들어서 일본에 돈을 보내려고 합니다. 자, 원화에서 엔화로 돈을 보내요. 근데 바로 보낼 수 있습니까 지금? 아니죠. 달러라고 하는 이 달러로 환전을 하고 난 후에 달러에서 다시 엔화로 바뀌는 이런 수고스러운 과정을 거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중간 과정에서 뭐가 발생합니까? 이 수수료가 발생이 됩니다. 그리고 시간 또한 늘어나겠죠. 자, 근데 이제 이 RLUSD를 이용하게 되면요, 원화 XRP에서 엔화 XRP로 다이렉트로 송금이 되기 때문에 달러를 거치는 중간 과정이 사라지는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어떻게 됩니까? 비용과 시간은 줄어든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다음 내용 보시면요. 예전에 나온 뉴스입니다. 두 업그레이드가 각각 다른 목적과 용도를 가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RLUSD는 뭐 개인용이 아닌 기관용으로 설계가 됐고요. XRP는 유동성과 거래를 중점적으로 한다라고 합니다. 자, 말 그대로 이 스테이블 코인이 거래가 되면 이 거래가 될 때 이용되는 수수료죠. 수수료. 이걸 누구 걸로 이용한다는 거예요? 비트코인입니까? 이더리움입니까? 아니죠. 이 XRP 리플을 통해서 이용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는 건 이 스테이블 코인이 더 많은 거래가 되면 될수록 이용되는 수수료도 많아진다는 겁니다. 자, 이용되는 수수료 결국 어떻게 됩니까? 소각 절차를 가져가면서요, 실질적으로 이 XRP 리플의 희소성에 대한 가치를 올린다는 겁니다. 자, 이러한 부분이 이제 현재 XRP 리플 코인의 강력한 상승 흐름을 지지하고 있다라는 걸 한 번 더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뉴스 보시면요, XRP 개인은 빠지는데 기관만 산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 상승 믿어도 될까요? 라고 해요. 자, 어제도 4%가량 빠졌습니다. 자, 오늘도 어떻습니까? 거의 뭐 1% 이상 하락하고 있습니다. 자, 극심한 공포와 두려움 속에서 개인들은 던지고 있지만 기관들은 그 물량을 받아서 비중을 늘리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뭐 때문에요? 자, 이 ETF에 대한 기대감입니다. 자, 그럼 이 ETF가 도대체 뭐길래 많은 고래들의 자금이 유입될까요? 자, 이 부분 제가 설명 여러 번 드렸죠. 자, ETF는 펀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펀드는 개인의 자금만으로 운영이 될 수가 없고요. 무조건 고래라고 하는 세력, 즉 기업과 기관의 자금이 유입될 수밖에 없는 환경을 만든다라고 했습니다. 자, 이 부분도 기사 내용 보시면요. 미국에서 출시된 현물 ETF는 상장 첫날이요, 단 하루도 빠지지 않고 12일 거래 연속 순유입을 기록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자금이 얼마입니까? 8억 4,500만 달러로 꾸준한 자금이 안정성을 확보했다라는 평가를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자금이 얼만큼 유입됐는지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자, 4개의 운영사들에서요. 여기 카나리 캐피털, 그리고 비트와이즈, 그레이스케일, 그리고 프랭클린 템플턴 4개의 운영사들이 얼마입니까? 8억 8,125만 달러가 유입이 됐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자금이 지속적으로 계속 증가되고 있는 모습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요만큼 14일부터 지금 계속 유입이 되고 있는 거 보이시죠? 자, 자금이 지속적으로 증가되고 있는 모습 눈으로 확인하시고 있습니다. 지금. 자, 자금이 이렇게 많이 유입이 되고 있는데 가격은 왜 떨어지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계십니다. 자, 제가 이 ETF는 뭐라고 했습니까? 펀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우리는 최초에 리플에만 투자를 했었습니다. 자, 근데 이 ETF가 출시가 되고 나서는 이제 이 ETF 쪽에도 우리는 투자를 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자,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최초에는 이 리플에 있는 자금이 ETF 쪽으로 이동이 되면서 자금이 분산이 됩니다. 자, 근데 이 ETF는 기초자산이 있는데요. 그게 바로 누구입니까? 리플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펀드가 올라가기 위해서는 기초자산인 리플이 올라야만 이 펀드도 올라간다라는 걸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금리 부분 어떻습니까? 자, 여전히 87%로 인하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동결 가능성은요 13%입니다. 자, 며칠 전에는 인하 확률이 전일 대비했을 때 한 1% 정도 지금 줄었습니다. 자, 그동안 발표된 경제지표는 금리 인하의 긍정적인 수치였기 때문에 여전히 인하 확률이 높은 시점입니다. 자, 그런데도 우리는 12월 11일 전까지 계속해서 금리 부분을 체크하셔야 된다라는 거, 자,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여기 3,000원대에서 그리고 3,250원 여기 박스권 안에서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재차 여기 3,000원대 지지 라인을 위협하고 있지만, 이 와중에도 우리는 뭡니까? 이 ETF에 대한 기대감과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확장세는 계속 늘어나고 있다라는 걸. 그리고 고래들은 계속해서 개인들의 매도 물량을 소화하면서 비중을 늘려나가고 있다라는 걸 생각하신다면 XRP 리플 코인을 투자하고 계신 여러분들의 기준은 절대 흔들려선 안 된다고 말씀드립니다. 자, 그에 따라서 XRP 리플 코인은 개별적인 모멘텀에 따라서 움직임을 가져갈 시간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자, 그 부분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여전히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시장은 변동성이 너무나 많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장의 흐름을 파악하고 그에 맞는 대응 전략을 세워서 매매를 진행해야 되는 현재 시점이라는 걸, 그리고 앞으로 수익 구간은 어떻게 하면 더 극대화로 끌고 올라갈 수 있는지도 함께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XRP 리플 코인 영상 여기까지였습니다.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아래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고요. 영상 좌측 하단 부분에 보시면 뭐 있습니까? 더보기 있습니다. 자, 더보기 클릭하시면요, 이렇게 파란색 링크 있습니다. 링크는 두 가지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모바일 참여 링크, 하나는 PC 참여 링크입니다. 자, 클릭하고 공유방 들어오시면요, 제가 실시간 매수와 매도 타점 잡아 드릴 거고요. 비중 관리는 어디서 떨어내야 되는지, 그리고 현재 세력들은 어떠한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는지, 자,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모든 부분 100% 무료입니다. 자, 금전적으로 나가는 거 전혀 없습니다. 안심하고 보내주셔도 되고요. 여러분들이 지금 꼭 해주셔야 될 건 여기 상단에 있는 따봉 버튼만 한번 눌러주시길 정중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언제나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 진심으로 기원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